수 있어 화이팅 한 번 더 남겨주셨습니다.
아, 역시 부모님의 마음은 똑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선,
남성윤 선수는 자세가 조금 너무 높아요.
어, 네.
그 허리 샅바를 당기는 부분이 조금 약해요.
그 부분을 좀 보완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이시죠?
그렇죠.
예.
팔의 근력이나 가슴, 어깨, 상체의 근력이 조금 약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좀 보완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
그렇습니다.
오? 와, 열혈 팬이신데
그렇습니다. 정진 장사를 또 응원하는 팬분이신데요. 자, 일단 일 대 일인 상황에서 세 번째 판이 이제 진행이 되겠습니다. 양 선수를 응원하는 많은 분들의 응원의 댓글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데요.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네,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, 여러분. 예. 주변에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요. 지금 구독자가 한 삼천사백 명 정도 넘어서고 있는데 좀 많이 네, 늘었으면 좋겠습니다.
기원합니다.
네. <laughs>
자, 자세 정확하게 잡아줘야 됩니다.
자, 이제 두 선수 네, 일어났습니다.
네, 상대 서로 저돌적인 공격을 구사하기 때문에 자세의 중요성이 필요한 부분입니다.
세 번째 판입니다. 네.
남성윤 선수는 좀 허리를 좀 펴줬으면 좋겠어요. 자, 준비. 자, 시작!
들어갔습니다. 세 번째 판.
들배지기! 아, 밀어치기 했고요.
자, 다시 장기전 자세 아니고요.
자, 다시 들배지기!
네, 들어올렸습니다.
아, 좀 아쉽습니다. 들배지기가.
신중한 두 선수.
한창수 선수는 방어를 잘하고 있어요. 지금까지는요.
네.
이제 공격을 할 차례가 됐죠.
자, 시간 흐르고 있습니다. 자, 배지기, 들배지기, 안다리까지, 안다리, 안다리!
안다리! 안다리까지! 야, 상대의 움직임을 읽고 있었어요.
성공했네요. 네. 홍사아빠 한창수 선수가 이 대 일 역전승을 거둡니다.
상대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읽고 있었고요. 기다리고 있었고요.
네.
그 실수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안다리 공격으로 승리를 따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바로 그 부분인데요. 이 안다리 놓치지 않았고요.
네.
마지막에 한 번 더 이제 올려차는 동작과 함께 네, 밀어냈습니다.
아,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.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. 네.
네, 지금은 우리 황교안 천하장사와 제가 함께